네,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오늘은 단항 음월의 캐릭터 피브이가 공개되었습니다. 개척자 삼 인방 중 한 명이기도 하고 스타레일의 첫 번째 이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대가 안 될 수는 없긴 한데요. 이게 한 가지 걱정인 거는 우리가 이전 피브이가 뭐였습니까? 사람들이 정말 입을 모아 역대급 피브이라고 칭찬을 했던 카프카 피브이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번 피브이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과연 음월의 피브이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불멸의 용의 후예?
호요버스,
나도 음월군. 창령의 계승을 이어 구름과 비를 뿌리고 불멸의 거목을 감시한.
호요버스.
넌 불멸의 용의 후예?
나도 음월군. 창령의 계승을 이어 구름과 비를 뿌리고 불멸의 거목을 감시하는 용전이었지. 하지만 그는 독단으로 활용 묘법을 행했고
십 대 죄악을 범해 화를 일으켰으니 그 죄는 죽어야지!
음?
재반의 결과는 내가 짊어지지. 펜틸리아, 이 정도는 날 막지 못해! 허점투성이구나. 전령 현신, 부숴라!
왜 이제 와서 속죄라도 하고 싶나?
내가 여기 있는 건 나 자신을 위해서야! 동천 음월, 창령의 정화! 아!
너한테 이번에 선택권이 있을 것 같아? 기다릴게.
어... 보고 나서 드는 생각이 제가 피브이를 보면서 아쉬움이 느껴진 건 되게 처음인 것 같은데? 단항이 다음 주 화요일에 애니메이션이 나오거든요? 그것 때문에 힘을 조금 뺀 건가? 좀 아쉬웠어요. 일단 첫 번째로 뭐가 좀 의아했냐면 이 부분이었거든요. 이제 펜틸리아가 나와가지고 음월에게 죄를 묻는 장면이었거든요.
십 대 죄악을 범해 화를 일으켰으니 그 죄는 죽어야지!
보자마자 든 생각이, 아니 펜틸리아가 뭔데 음월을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가 싶은 생각이에요. 펜틸리아라는 빌런 자체가 어느 집단의 혼란을 야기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싸우는 꼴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빌런이잖아요. 근데 이런 빌런이 음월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심판적인 멘트를 친다? 이건 조금 의아했어요. 펜틸리아 이 대사도 조금 이상하거든요?
그 죄는 죽어야지!
그 죄는 죽어야지. 그러니까 이해를 한다 하면 할 수 있긴 한데 어색하다고 느껴지긴 하거든요. 보통 저런 식의 장면에서는 그 죄는 뭐 죽음으로 갚아라, 아니면은 죽어야 마땅하다, 이런 조금 위험 섞인 멘트로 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 죄는 죽어야지. 여기서 몰입이 좀 많이 깨진 것도 있어. 이 다음에 나왔던 뭐 단항에서 음월로 넘어가는 이 장면은 미호요 점의 특허니까 잘 만들었죠. 이거는 이렇게 싹 변하는 거.
재반의 결과는 내가 짊어지지.
이거는 워낙 잘 만들었는데 이 다음에 나왔던 스킬 모션을 가지고 만드는 연출 같은 게 좀 심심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나오는 일반 공격이라든지 이게 강화 평타일 거 아니에요?
펜틸리아,
여기서 삼 스텝 공격.
전령 현신! 붙어라!
전 피브이가 카프카다 보니까 그 기대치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뭐랄까 음월에 대한 얘기를 캐릭터 플레이에서 조금 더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지금 이 장면 자체가 펜틸리아랑 음월이랑 이제 싸우는 그런 장면인데 이게 이미 우리가 다 봤던 장면이잖아요. 심지어 다른 장면으로 그때 경원과 음월이 같이 해가지고 펜틸리아를 무찌르는 그런 장면을 이미 봤기 때문에 이 똑같은 대결 구도를 봤을 때 뭐랄까 신선함이 많이 떨어졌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얘기를 담았으면 어땠을까 싶었던 거는 음월이 이제 앞부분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본인은 불멸의 거목을 감시하는 용존인데 활용 묘법을 행해가지고 이제 박탈당했다. 이 얘기는 애니로 다룰 것 같긴 한데 뭐랄까 이때 일을 회상한다거나 좀 음월만의 스토리를 담은 그런 캐릭터 피브이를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개인적으로 이번 피브이는 좀 평범했어요. 마지막에 이런 컷신도 멋있긴 멋있거든요. 이제 음월이
내가 여기 있는 건 나 자신을 위해서야!
음월의 다짐과 함께 날아오는 이 필살기 같은 거 있잖아.
동천 음월, 창령의 정화! 아!
이렇게
너한테 이번에 선택권이 있을 것 같아?
묘한 펜틸리아의 암시와 함께 마무리가 지어지긴 하는데 이 또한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미 펜틸리아전에서 우리가 익히 봐왔던 장면이다 보니까 큰 신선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경원처럼 애니메이션 나오는 음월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보면은 이 기대감을 조금 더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현재 캐릭터 플레이를 봤을 때는 저로서는 아쉬운 감이 좀 많이 드네요. 근데 여담으로 개척자도 배에 찔려가지고 각성을 하고 단항도 겁맞아가지고 각성을 했잖아요. 그럼 삼칠이도 설마 뭐 맞고 각성하나?